샬롬, 사월 일일 화요일 아침 칠 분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신내교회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삶 살고 계신가요? 우리의 삶이 기도하기 때문에 평안한가요? 우리에게는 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기도에 응답받지 못할 때에는 기도하기를 멈추거나 잠시 쉴 때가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믿음이 점점 약해져 가기도 하지요. 오늘 우리 말씀이 우리의 기도를 다시 이어가게 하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 인자의 날을 설명하신 예수님은 두 비유를 하시면서 그 마지막 날까지 기도로 견뎌내는 자를 보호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은 기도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종말의 제자들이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하며 포기하지 않고 신실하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라고 말씀하시지요. 과부의 비유가 이렇습니다. 어떤 도시에 재판장이 있습니다. 이 재판장에 대한 특징은 이러한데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합니다. 재판장이라 한다면 사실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공의, 법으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도와야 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이 표현은 성경에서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그 명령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사람은 율법을 무시하는 불의한 사람인 것이지요.
사람도 무시하는 자로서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의 아픔과 억울함에 공감하지 못하고 긍휼히 여기지 못합니다. 이런 자에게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없었지요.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없는 자에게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같은 도시에 사는 과부입니다. 이 과부의 특징은 어떠합니까? 경제적으로는 가난하고 사회적으로는 자기 억울함을 풀어줄 자가 주변에 없는 약자입니다. 다른 힘 있는 사람도 주변에 없는 과부로서 자신의 원한을 홀로 호소하는 자였습니다. 지금 시대에도 그런 상황은 찾아볼 수 있지요. 공의보다는 이익을 선택하며 권력 가진 자에게 특별 대우하여 돈 없고 힘 없는 자에게 불리하게 법을 적용하는 이런 재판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재판장의 특징은 예나 지금이나 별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날에도 법관으로서의 임무를 잊은 불의한 자들이 보입니다. 그런 자들로 인하여서 나라와 사회는 혼란해져 가고 있는데 법치국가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사람들, 즉 국민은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이 과부도 그러합니다. 그런 현실 때문에 오히려 이 과부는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호소합니다. 이 한 사람의 호소가 현실적으로는 무시, 무의미하게 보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은 돈이 나올 때라고 없는 이 과부의 간구가 귓등으로도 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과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매일 찾아가 호소합니다. 재판장이 하루는 생각하지요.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 재판장이 하나님이 두려워서 그렇게 결정했습니까? 사람을 무시하던 마음이 바뀌어서 그렇게 결정한 겁니까? 아닙니다. 단지 그의 호소가 귀찮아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재판장의 말을 들으라 하십니다. 이런 불의한 재판장도 과부의 간구에 응답하는데 하물며 의로우신 하나님은 간절한 기도에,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어찌 응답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밤낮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오래 참으시겠냐는 겁니다.
불의한 재판장은 귀찮아서 그 호소가 성가셔서 응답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에 대한 긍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매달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우리를 찾으실 때까지 찾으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응답을 받을 때까지 기도하지 않습니다. 재판장에 응답받을 때까지 기대하면서 최선을 다하여서 재판장에 매달린 이 과부와 같이 우리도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끝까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속히 들어주신다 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믿고 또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겠습니다. 신뢰하면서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기를 잠시 쉴 때가 있을지라도 기도를 멈추지 말고 그 믿음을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를 이어갈 때에, 우리가 예기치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응답하십니다. 마지막 날까지, 인자의 날까지 하나님이 신원해 주실 것을 믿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믿음으로 끝까지 영혼 구원과 그분의 의를 이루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